어, 상추를 잘 딴 예와 잘못 딴 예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른쪽 게 제대로 잘 딴 것, 왼쪽 건 잘못 딴 것. 안녕하세요. 쑤니네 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상추 따는 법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추를 딸 때 그 상품성이 있게 따야지 상품성이 없게 따면 어, 공판장이나 완주 로컬푸드에 출하를 했을 때 어, 판매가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오늘 상추 따는 법을 자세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안 보이네. 상추는 이렇게 어, 엄지손가락을 위로, 어, 나머지 네 손가락은 상추 아랫부분을 잡고 사이드로 살짝 돌리듯이, 어, 비틀듯이 어, 힘을 살짝 주어 당기면서 어, 사십오 도 선으로 이렇게 약간 담, 비틀듯이 하면서 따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따야 그 상치, 상추의 그 대부분, 대부분에서 이렇게 매끈하게 딱 떨어지죠. 다시 한번, 아이고, 이게 엄지로 잡고 깔끔하게 떨어지도록, 상추 대에서 상추 잎이 분리가 되도록 하나씩 잡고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잡고 한쪽으로 당기듯이, 다시 한번 잡고 살짝 비틀면서 당기듯이, 이렇게 따면 어, 깔끔하게 상추대에서 상추 잎이 분리가 돼요. 상추 따는 에이에스엠알 한번 들어보실래요?
박지영 걔 연애하는 전혀 없어. 왜 자기한테 꼬이는 여자가
상추를 제대로 따면 어, 끝이 이렇게 어, 하얀 부분이 있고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게 제대로 딴 상추 잎이에요. 어, 이렇게 제대로 상추를 딴 잎은 어, 끝 모양이 이렇게 깔끔하죠. 어, 그리고 하얗게 이렇게 대부분이 살짝 보여요. 음, 그래서 깔끔하게 이게 제대로 딴 상추 잎, 음, 요거는 제대로 딴 상추 잎, 상품성이 있는 상추 잎이고요. 자, 이제 이거는 어, 잘못 딴 상추의 예예요. 상추를 어, 끝까지 안 타고 중간에 끊어지듯이 따버리면 이건 상품성이 어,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출하를 할 수도 없고 공판장에 낼 수도 없고, 이렇게 끝까지 다 안 따고 어, 꼭지가 남아 있으면 어, 새로 이렇게 그 올라오는 상추 잎을 딸 때도 마찬가지로 계속 끊어지기 때문에, 음, 위에도 이렇게 끊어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따면 안 되는 거예요. 요거는 그 상추 끝까지 요거를 다 따줘야만이 이게 제대로 상품성이 있는 거지, 이렇게 새 잎이 올라오는데 그것들도 밑에서 걸려 가지고 제대로 어, 끝까지 안 따지고 이렇게 끊어지는 거죠. 이렇게 끊어져 버리면 정말 상품성 하나도 가치가 없어요. 어, 위에 새로 나오는 것도 제대로 딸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끝까지 이렇게 다 따져 버려야 돼요. 어, 깔끔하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따다 보면 상추가 끝까지 해서 잘 따져요. 웬만한 거는. 그래서 끝까지 싹 따져 버리고 이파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상추대에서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자, 이게 상추를 잘못 딴 거예요. 어, 상추를 중간에 댕강댕강 어, 딴 상추가 어, 이렇게 어, 끝이 이쁘지도 않고 부러진 느낌이고 상추 중간이 그 끊어진 느낌? 이래서 상품성이 하나도 없는 거죠. 이거는 상품성이 없는 상추를 딴 예. 이렇게 따면 안 되는 거. 절대 이렇게 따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제대로 딴 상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대로 딴 상추 잎. 깔끔하니 흰 부분이 살짝 보이는 게 예쁘죠? 어, 색깔도 예쁘고 노지라서. 이게 지금 제대로 상품성 있게 딴 상추. 보이시면 흰대가 살짝 보이고요. 이렇게 따서 가져가야 공판장이나 완주 로컬푸드에 출하가 가능하답니다. 아이고 예쁘다. 이거는 잘못 딴 상추의 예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어, 끝을 제대로 안 따고 댕강댕강 부러뜨리듯이 딴 상추라서 어, 저렇게 따시면 절대 안 되고요. 상품성 하나도 없고요. 자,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흰대 부분이 보이고 어, 이렇게 상추 대도 길다란 거, 이거는 제대로 딴 상추 오른쪽에 게, 왼쪽에 있는 건 댕강댕강 부러뜨리듯이 딴 거는 어, 상추가 상품성이 없이 이거는 출하를 할 수가 없는 상추예요. 이렇게 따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예쁘게 딴 상추를 또 예쁘게 차곡차곡 담아서 어, 공판장으로 가면 된답니다. 그리고 완주 로컬푸드는 어, 이백 그램씩 소분해서 어, 출하를 하고요. 자, 오늘은 상추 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